안녕하세요. 상산개운명리입니다. 오늘은 정인일주, 자기를 중심으로 세상을 돌리는 정인일주 이야기입니다. 주변에 정인일주가 있으시죠? 그런 사람들의 특징은 무엇이던가요? 어떤 사람인가요? 이타적인 사람들은 아니죠. 자기가 아는 거 안에서 그 세상을 바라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. 예를 들면 그 셜록 홈즈에서 어떤 여자에 대해서 추리를 하잖아요. 당신은 코트가 낡은 걸 입고 있는데 그 단추는 금단추를 달고 있다. 그러면 당신은 그 몰락한 귀족의 자제임이 틀림이 없습니다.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. 또 명탐정 코난은 그 방에서 살인사건이 일어났는데 들고 난 사람이 없다. 그러면 이렇게 말합니다. 밀실살인이다. <laughs> 이렇게요. 범인은 이 안에 있다. 이렇게 말합니다. 정말 재밌잖아요. 명쾌하죠. 진짜 속 시원하잖아요. 그렇지만 현실에서 진짜 그런 추리를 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? 그렇지 않을 많은 가능성들이 있는데도요. 현실을 보고 돌이킬 수 없는 확실한 명쾌한 결론을 딱 하나 내는 거, 이게 정인에게 나쁜 재극인 경향입니다. 그래서 정인으로 재극인 된 사람한테 그 다른 가능성도 있지 않아? 다른 위험도 있지 않아? 이렇게 말하면 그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? 이렇게 돼가지고 A가 돼가지고 B가 돼가지고 C가 되는 건데 1 더하기 1은 2인데 어떻게 납득을 시키겠습니까? 정인은 자기가 아는 바에서 행동을 하는 사람이고 그게 너무 확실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. 자, 얼음이 두 개 있었습니다. 근데 얼음이 1 더하기 1은 두 개죠. 근데 시간이 지나니까 없어져 버렸습니다. 정인이 얼마나 당황하겠습니까? 그게 마음이 정말 상하겠죠. 그게 삐지는 겁니다. 정인 잘 삐집니다. 재극인이 연지 월지에 있다면 사회가 그렇게 삐지고 맘상한 거고요. 월지하고 일지에 있으면은 사회하고 나하고 서로 맘상할 일이 있는 겁니다. 또 일지 시지에 있다면은 속으로 좀 꽁생원인 거죠. 왜 삐진 거죠? 성격이. 이것만 보고 좋다 나쁘다 뭐 사기꾼이다 꽁생원이다 이렇게 말할 건 아니고요. 그런 경향이 있다. 근데 지지에서 형충회합으로 이거를 어떻게 풀어주느냐, 그게 또 한 관건이겠죠. 어쨌든 재극인이 지지에 있으면 어쨌든 좀 꼼꼼하고 치밀한 겁니다. 정인은 어린아이처럼 자기만 아는 사람이고 정재는 아주 작은 재물이잖아요. 그러니까 두 개가 딱 붙어있다. 그 느낌 그대로입니다. 꼭 놀부의 마음이요. 재물의 욕심이 있어서 제비다리를 똑 분질러가지고 그 박씨를 물어오기를 기대하잖아요. 놀부가 제비의 마음을 고려했을까요? 재물에 눈이 어두워서 그런 걸 고려할 객관적인 사고를 못한 거죠.
정말 순진한 건지 단순한 건지 정말 안타깝습니다. 끊임없이 뉴스에서 금융 다단계 사건이 발생하잖아요. 우리는 그걸 보면서 아, 바보 아니야? 저런 게 어떻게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돈을 투자했을까? 그걸 당하는 사람이 바보는 아닐 거예요. 다 운이 그렇고 그 눈앞의 이익 때문에 그 정신이 마비가 된 거죠. 객관적인 사고가 멈춰버린 거죠. 그러면 그 많은 사람이 재극인을 당한 운이었던 거야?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. 다 그런 경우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. 산속에 있는 스님이, 성당에 있는 그 신부님이 그거를 투자해갖고 그거를 손해를 받겠습니까? 그리고 정인이라고 해서 다 같은 정인은 아니겠죠. 가방도 빵꾸 뚫린 가방도 있고 비닐로 된 가방도 있고 아주 튼튼한 가방도 있고 그러지 않습니까? 공부를 잘 가방에 담아갖고 가는 사람도 있고 줄줄 새는 사람도 있고 그 안에 들어가면 다 썩는 사람도 있고 그렇잖아요. 가방 속에 보물을 가지고 있다. 그래도 그 뺏기면 아무 소용도 없죠. 정관이 필요합니다. 경찰관이요. 그래서 정인과 정관은 짝꿍이고요. 정재까지 좋은 모습으로 있으면 더 좋겠습니다. 저는 그 사주가 운명론이라고는 생각 안 합니다. 그런 경향성이고 심리의 문제지요. 제 영상을 본 정인일주가 화를 낼지도 모르겠습니다. 거듭 말씀드리지만 정인은 재극인에서 절대 자유로울 수가 없고요. 왜냐하면 운에서라도 정재가 오니까요. 그리고 전체적인 모습은 사주 전체를 봐야 알 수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은 마칩니다. 감사합니다.